양파가 이렇게 노릇노릇해지면요, 햄을 넣어주세요. 불은 타지 않게 조절해가면서 하세요. 스팸은 노릇노릇하게 볶아주셔야 해요. 그래야 스팸에 기름도 나오고 국물도 나와서 밥을 볶았을 때 더욱 맛있어요. 이렇게 스팸이 노릇노릇해지면요, 달걀을 여기서 스크램블을 할 거예요. 이렇게 계란은 스크램블 하시면 돼요. 밥이 이렇게 안 풀어질 때는요, 물을 2스푼을 넣을게요. 물을 조금 넣어서 하면 이렇게 밥이 잘 풀어져요. 마지막으로요, 요걸 넣을게요. 파를요, 마지막으로 넣으셔야 맛있어요. 후추 같은 거는요, 취향껏 넣으세요. 충분히 파가 들어가고요. 햄 좀 잡내 같은 거를 파가 다 잡아주기 때문에 굳이 후추를 안 넣으셔도 맛있어요. 다 됐네요. 너무 맛있네요. 이거요, 장아찌 있으시면 고추장아찌 같은 거 거기다 곁들여 먹어도 되게 맛있고요. 김치하고 척척 걸쳐갖고 같이 먹으면 약간 느끼함도 잡아주고 되게 맛있어요. 추석에 선물로 스팸을 받아서 이렇게 볶음밥을 만들어 봤는데요. 집에 스팸이 있으시면 이렇게 한번 볶아 드셔보세요. 정말 맛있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릴게요.